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오늘 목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으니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일단 먼저 오늘은 제가 게임 방송 첫 바로 냥코대전쟁 십 주년 이거 해볼 건데 이거 부계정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부계정이 진짜 계정인데 근데 초보인 척 해야지 더 잘 돼요. 네, 이 말 죄송하고요. 바로 시작해볼까요? 오하! 이거 제 부계정인 거 아까 말했죠? 저 이거 부계정이에요, 여러분들.
뭐해?
아, 오빠 냥코대전쟁. 동생이 말을 걸었어요, 아까. 가나 갑니다. 가나, 가나, 어디 가나. 아, 여러분들, 생각해, 제가 할 말이 있거든요. 사실은 저 댓글 받고 싶어요. 제발 저희 유튜브에도 댓글 좀 달아줄 사람 없나요?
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백 번을 눌러주세요. 알겠죠?
네. 잠깐만요. 음, 저 뭐 하나 재밌는 게 생각났어요. 기다려주세요. 여기서 이거 살 수, 어? 살 수 있다, 살 수 있다. 여기서 돈을 조금만 더 모으고 사겠습니다.
아니요.
야, 오빠 잠깐만.
맛있는 과자 같습니다.
음! 뭐야. 보여주려고 했던 게 있는데. 여러분들 일단 저는 여기서 안녕할게요. 그럼, 오바!